안녕하세요. 코딩 테스트로 알고리즘 맛보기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첫 시간이니까 이 강의가 어떤 것을 이야기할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코딩과 알고리즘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강의가 어떻게 진행이 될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딩의 정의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코딩이라는 것은 문제 해결을 위한 내용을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해 작성하는 과정을 우리가 코딩이라고 정의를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볼 것은 두 가지죠. 문제 해결 그리고 프로그래밍 언어를 작성을 한다. 요 두 가지가 중요한 내용일 거예요. 자, 문제 해결이라는 것은 무엇이에요? 우리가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한 답을 찾아내는 것을 우리가 문제 해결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자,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발생한 문제에서 답을 찾아가는 데에는 과정이 있을 거예요. 그 과정을 프로그래밍 언어로 작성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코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코딩을 위해서 필요한 능력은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우리 앞에서 코딩의 정의에서 유추를 해낼 수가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문제 해결 능력이 있어야 되겠죠. 다시 말하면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조건들이 필요한지, 그리고 그 조건들을 이용을 해서 이 문제를 해결했을 때 나오는 답은 어떤 답이 나오는지에 대한 예측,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두 번째로는 논리적 사고력이 필요해요. 아까 우리가 코딩의 정의에서 이야기를 했을 때 문제가 발생을 했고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과정들을 우리가 이치에 맞게 풀어가는 것, 그것을 우리가 논리적 사고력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이치에 맞게 풀어가야 그것을 프로그래밍 언어로 작성을 하는 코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코딩을 위해 필요한 능력은 이렇게 문제 해결 능력과 논리적 사고력 두 가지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알고리즘은 무엇인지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자, 문제 해결을 위한 논리적인 절차 또는 명령의 나열을 우리가 알고리즘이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문제 해결을 위해서요. 문제가 있고요. 그거에 대한 해결책을 찾는 데 과정이 있죠. 이 과정을 우리가 알고리즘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왜 알고리즘을 알아야만 하는가, 알고리즘의 필요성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이거는 우리 앞에서 코딩과 일맥상통해요. 첫 번째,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필요하다라는 거죠. 우리가 문제가 발생을 해서 답을 찾아낼 때 과정이 있다라는데 이게 과정이 한 종류만 있을 필요는 없어요. 여러 종류가 있을 거예요. 그러한 여러 종류의 과정들을 찾아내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알고리즘의 필요성은 무엇이냐? 논리적인 사고력을 향상시킨다라는 거죠. 자, 아까 앞에서 논리적 사고력 뭐라 그랬어요? 이치에 맞게 과정이 진행되고 있는가를 판단하는 능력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방금 얘기한 것처럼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여러 개의 과정들이, 여러 종류의 과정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그랬는데 그 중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과정을 찾아내기 위해선 이 과정이 얼마나 논리적으로 이치에 맞게 진행되고 있는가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알고리즘이 필요하다. 또 하나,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나오는 결과물인데 성능 좋은 프로그램을 구현하기 위해서 알고리즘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좋은 과정을 우리가 문제 해결 능력과 논리적 사고력을 이용을 해서 선택을 했어요. 그거를 프로그램으로 구현할 수 있는 능력. 왜냐하면 우리가 좀 이따 보겠지만 알고리즘을 작성을 해놓은 것, 설계, 우리가 설계라고 보통 얘기할 수 있는데 설계해 놓은 것이 거의 프로그래밍 언어에 가깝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옮겨 쓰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게 바로 좋은 프로그램을 구현하는 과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리즘을 잘 작성을 해놓는다라고 한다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성능 좋은 프로그램을 구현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 알고리즘의 필요성은 결국에는요, 이 강의의 목적이기도 해요. 이 강의 제목이 뭐였죠? 코딩 테스트를 이용해서 알고리즘을 맛보는 거죠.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고 그 다음에 논리적 사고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알고리즘이라는 것을 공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알고리즘, 만들어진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코딩을 하게 되면 좋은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코딩 테스트를 해보는 거거든요. 이 강좌를 모두 듣고 나면 적어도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 논리적 사고력을 향상시키는 방법, 좋은 프로그램을 구현하는 방법 정도는 우리가 터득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열심히 공부를 해봐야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 강의는 어떻게 진행을 할지를 이야기를 해볼게요. 두 단계로 진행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우리가 10개의 강좌에서 대표적인 알고리즘들 몇 개를 볼 거예요. 그러면 그 알고리즘에 대한 기본 개념이 우리한테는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알고리즘을 이야기하다 보면 관련된 자료구조도 좀 이해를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관련된 자료구조 개념을 먼저 설명을 한 뒤에 그 알고리즘과 관련되어 있는 코딩 테스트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예요. 자, 여기서 코딩 테스트라는 것은 뭐냐 하면요. 기업, 기관들이 지원자들의 코딩 능력을 판단하기 위해 실시하는 알고리즘 및 구현 테스트를 우리가 코딩 테스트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취업 준비하는 학생들이 코딩 테스트 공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코딩 테스트를 기업에서 코딩 테스트를 하는 이유는 이 지원자가 얼마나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 논리적 사고력이 어느 정도 되는가를 판단하는데 이 코딩 테스트를 사용을 한다라고 해요. 자, 그런데 우리 강의에서는 10개의 강좌 정도로 구성이 되는데 여기서 코딩 테스트 그리고 그 많은 알고리즘들을 다 다룰 수는 없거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대표적인 알고리즘 몇 가지만 선택해서 강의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아, 이러한 알고리즘들이 있고 알고리즘은 이렇게 생겼고 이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이렇게 코딩을 하는구나를 여러분들이 익히게 되면 다른 종류의 알고리즘 그리고 그거에 관련된 코딩 테스트 공부도 진행을 하는데 수월해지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제공해 주지 않으면 나는 어디 가서 공부를 하나요? 온라인 저지 사이트가 잘 제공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대표적인 건 몇 가지만 여기다가 올려놨는데 이거 외에도 굉장히 많은 저지 사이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온라인 저지 사이트 여러분들한테 맞는 거 찾아서 들어가서 거기서 예제풀이도 해보고 오답 노트도 작성을 해보고 그렇게 하면서 코딩 테스트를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딩 테스트를 하려면 우리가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을 해야 되겠죠. 자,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들이 있어요. C 언어, 자바, 파이썬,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코딩 테스트에서는 파이썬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자, 파이썬이라는 것은요, 인터프리터를 이용하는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 언어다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인터프리터라는 단어가 나오죠. 자, 우리 컴퓨터는 기계어를 사용을 해요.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 언어는 사람의 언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사람의 언어로 작성이 된 프로그램을 컴퓨터가 이해해서 실행시키도록 하려면 기계어로 번역을 해주는 번역기가 필요하겠죠. 대표적으로 번역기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컴파일러와 인터프리터 두 가지가 있는데요. 파이썬은 인터프리터를 이용을 해서 번역을 하는 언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또 하나 객체지향이라는 특징이 있어요. 객체지향은 모든 데이터를 객체화해서 프로그래밍하는 것을 우리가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로 얘기를 하는데요. 여러분들 뭐 데이터를 객체화한다 라는 게 이게 뭔 말이야? 이럴 수 있는데 여러분들 레고 블럭을 상상을 하시면 돼요. 비유를 그렇게 할게요. 레고 블럭은 어때요? 기능에 맞게 기능별로 블럭이 이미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필요한 곳에 그 블럭을 갖다 꽂아서 완성품을 만들어요. 그죠? 객체지향 프로그램도 그래요. 데이터를 블럭화해서 객체화해서 그것이 필요한 곳에 그 블럭 객체를 갖다 찍어 넣고 프로그래밍을 하는 방식. 그것을 우리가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러한 파이썬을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 우선은 문법이 굉장히 쉬워요. 여러분들 이미 파이썬 공부한 사람들도 있을 텐데 문법이 굉장히 쉽고요. 쉬운 문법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코딩 테스트에서는 파이썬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가 코딩 테스트를 이용해서 알고리즘 맛보기 들어가기 전에 알고리즘이란 무엇인지, 자료구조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대략적으로 한번 정리를 하고요. 특히 자료구조 중에서 비선형 자료구조는 알고리즘에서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